우와! 가자. 가자. 가서 밥 먹자. 계피야, 그럼 가서 물 마시자. 지금 물 없잖아, 여기. 계피야, 가자. 계피야, 가자. 어? 계피야, 밥 먹으러 가자. 기다려, 가자. 어머머머, 솜이 봐라, 저기 좀 봐라. 언니 말 잘 들어야지. 계피야, 아빠 어딨어? 아빠 어딨어? 아빠 솜이는? <laughs> 예! 놀아, 뛰어놀아. 어, 뛰어놀아. 아빠 이거 빨리 해줘요, 이제. 애들 못 도망가게. 아니야, 가, 가, 가. 응. 이거를. 아, 문에 걸치는 거야? 대박인데? 아, 대박! 대박 사건! 애들. 아! 아! 계피 잡아라! 아! 솜이 잡아라! 오예, 오예, 오예. 좋아, 좋아. 뛰어놀아. 아! 계피야, 뭐해? 우와! 솜이야! 너 지금 되게 신났구나? 어머, 어머, 어머. 야, 너 뭐 먹어? 솜이야, 너 뭐 먹어? 계피야, 뭐해? 도망가면 안 돼. 알겠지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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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빠 밭 막 다, 어머, 어머, 어머. 응? <laughs> 야, 아빠가 엄청 빨라. 솜아, 솜, 솜, 솜이야. 음. 솜이야, 신났어? 계피야, 계피도 신났어? 그래, 그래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그래. 뭐가 있어? 아빠가 심어놓은 거 아주 그냥 다 부셔라, 부셔. 그래, 뭐 어때, 그지? 내가 한 것도 아니고 아빠가 한 거지. 그래, 그래. 아이고, 잘한다, 잘한다. 아이고, 잘하네. 그거 안 돼, 계피. 어이씨, 모기. 어, 죽였다, 언니가. 됐어. 어? 어? <laughs> 말리지 않아요. 소미야! 아니, <laughs> 아니, 야, 너 마스카라 있어, 소미야? 이거 다 흙 묻어서 그렇지 뭐. <laughs> 못난이가 되도록 놀았네, 쟤. 어, 언니 핥아주는 거야? 고마워, 계피야. <laughs> 왔어? 계피 왔어? 일로 와, 계피야. 계피는 놀겠다고 저 밖에 남아있는 거고. 소미는 방 들어왔어요. 자기 힘들어서 이제 못 놀겠대. 자기한테 집 강아지 해야 된대. 우리 계피는 가자 집에 이랬더니 저 산으로 막 도망가. 오히려. 어, 있어. 어, 냄새 맡아. 계피야, 이제 그럼 집 올래? 집 올래? 계피? 집 올 거야 말 거야? 언니 이번에 내려가는데 그때도 도망가면 이제는 너 거기서 살아? 응, 알겠어. 낑낑댄다. 데리고 올게. 소미야.
야, 너 내일 그까지 입고 가.
계피. 이제 집 갈 거야, 계피도? <laughs> 심심하지, 언니 없으니까? 소미도 없고 하니까? 아, 아, 아. 이거 하고 너 그냥 가면 너 혹시 몰라. 그렇지. 이제 집 가고 싶어? 집의 소중함을 이제 알았어? 그래, 그래. 알았어. 왜? 알겠다, 알겠다. 왜, 왜, 왜? 왜 그래, 왜 그래? 기다려. 이렇게 해서 내려와. <laughs> 집 가야겠어? 집 가야겠어. 아유, 계피도 집 들어가야겠어. 그래, 그래. 계피 기다려봐. 풀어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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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오. 가시오. 잘 가시오. <laughs> 그래, 언니 갈게. 가자. 가자, 가자.